뭐 살려고?
나 궁금해서요.
담배 하나 사.
여기
빵 있네, 빵.
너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레이즈? 아니야, 이거 무슨 맛이야?
김맛 아니고 이거는 여러 풀.
이거 이상한 건데? 섞인 맛.
샐러드.
반찬. 햄버거. 김밥.
음.
요구르트. 과자.
갑자기.
เออยังไม่ได้ไลน์บอกเลย
그리고 여기 물에는 들어가면 춥겠다.
혹시 온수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거 아닐걸요?
아니야?
건이야, 여기는 동남아야.
아니야? 아니야?
가서 손 담가봐봐.
아니, 언니 같은 사람은 못 들어갈 거 아니야. 그리고 이미 안 사람 아무도 안 들어가 있잖아.
야, 가서 손 빨리 담가봐.
이거 그때 물에 들어가는 풀 맞아?
맞아, 옆에 있잖아, 계단도. 아, 미지근해요?
이 정도면 들어갈 수 있어. 이 정도 물이면.
오빠 들어가.
아, 차! <laughs> 거짓말.
이 정도면 들어갈 수 있어.
아, 찬데, 아니, 해 있고 그러면은,
아, 차! 응, 그치.
들어갈 수 있어.
지금은 해가 좀 흐려갖고 그런데.
응.
너무 예쁘게 나왔어. 뒷모습이.
<laughs> 사람들,
어, 그러게.
어.
언니 여기 빠뜨리면 언니 추워 죽어.
어, 얼어 죽을 것 같다.
되게 뭔가 멋스럽다.
사람이
여유가 넘치네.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래서 돈을 벌어야 돼.
그래서 돈을 많이 써야 되나 봐.
일로 가야 되나? 절로 가야 되나? 일로 가는 게 낫겠다.
네.
잔디가 많구나.
음.
진짜로. 진짜 좋은데?
공기가 찰랑찰랑.
날씨 3시간 타고 온 보람이 있네.
어.
그래도 조금 약간?
어.
아까 올 때는 조금 꺼시게 했는데.
진짜 숙소는 여기서 묵기는 너무 부담되고 골프는 칠만 하겠다.
거시기했어?
제가 그래가지고 형님 거기 허인회 아빠네 가자고 했잖아요, 형님.
어, 이거 뭐야? 이거 못이 안 돼.
이게 끝이야. 여긴 숙소라서 따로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해놨나 봐.
끝이야. 어.
이 골프장이다. 이건 연습장인가 봐.
와, 잔디관리 끝내주게 놨다.
그쵸? 응, 연습장.
어, 골프 친 사람이 있구나.
이게 10분 티업인 것 같던데.
내려가자. 절로 가자. 여기는 막혔어.
비싸서 뭐 사겠니?
가서 밑에 가서 사진 몇 방 찍어야지.
오.
이런데 솔직히 또 언제 오겠어.
또 오면 안 돼요? 또 오면 안 돼요?
이쪽으로 아예.
어.
그러니까 차라리
그래, 카오야이. 우리 그럼 거기 가자. 허인회. 허인회 아빠 거기로 가자.
어.
서인이 아빠가 여기야?
카오야의 옆에만.
한번 여기서 보고선 가려고.
아니, 그러니까 나무부터 풀냄새 나는 거 봐.
이렇게 시원하다고?
이 나무 너무 멋있다.
너무 너무 극찬하는 거 아니야?
산봐, 산세가 험하다.
와. 이거 우리나라에 없는 나무잖아, 그리고.
아이, 골프장도 이 정도 깨끗하면 괜찮네.
잔디 한번 밟아볼까?
음.
얼마나 통신이 이건 골프장
<laughs> 저기 또 짓고 있어.
그러니까.
아니야.
연습장, 연습장. 이 정도면 좀 있어 보이긴 한다, 골프장이.
그지? 아니, 많이 있어 보여.
<laughs> 정성껏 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샷 한샷 할 때. 저 베트남보다 나은 것 같아요, 얘가.
아니, 더 훨씬 좋은 것 같아. 지금 상태가 장난이 아니야.
<laughs> 너무 볼 게 많아, 그리고 여기.
와, 씨, 뭐야, 이거.
이런 데가 있긴 있구나. 아니요.
숙소까지 해서 뭐 그런 데들도 있고.
험난해지 뭐.
홀이 떠 있어서 탑볼 깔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알아봐서.
역시 전문가 언니는 다르네.
야, 다시 여기로 왔으니까 좀 눈높이를 바꾸자.
아니야. 오빠, 언니 지금 내일 어떻게 할지 지금 그거에 대해 연기 안 나.
근데 내년에 거기 보기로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
야,
이 사람들이 간사하다.
우리.
그래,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싶은 거야.
우리 비행기 타고 3시간 걸려서
아,
오.
여기 온 거야, 지금.
지금 온 것 같아.
어, 진짜로.
근데 슬픈 거는 가야 돼.
아, 그러니까 어떻게 1박밖에, 야, 태국 가서 1박밖에 안 하냐?
어, 여기 만족도가 굉장히 높겠는데?
오.
와.
어.
응?
저기 트레비 분수래요. <laughs> 여긴 다 일단 근데 다 가짜야.
그러네. 짝퉁. 저게 있으면 안 돼.
어우, 꽃도.
차징 스테이션이 찍혀서 다시 찍어야 돼. 야, 근데 주차장에 꽂아놔가지고 차 어떻게 안 보일 수가 없어.
그거 없애면 되잖아. 아, 안 돼. 미안해.
우리 처음에 여기로 왔던 거야?
이게 클럽하우스.
아, 그러니까 클럽하우스도 너무 좋다.
다 비슷하게 이렇게 해놨으니까.
응, 느낌이.
근데 우린 이제 어디로 가봐야 돼? 이렇게 올라가 봐야 되나?
야, 아까 지도를 좀 들고 나오지.
마을은?
이거 맵 들어가는 거 안 갖고 왔어?
어.
식당 가는 거? 그럼 아까 우리 거기 1층에 식당이 하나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어제 그렇게 했을 때 식당 추천 이렇게 쓴 주소가 있잖아요. 톡에.
그건 안 봤죠.
어.
아, 우리 톡에,
응, 응.
우리,
거기라도 한번 구경이라도 일단 가봐서, 음, 저 인터넷이 안 돼서 알아서 해주셔야 돼요.
예, 예. 쿨러 가면 되죠.
오, 어디로 가야 될까?
일단 일로 가요.
여기 적혀있어. 이건 오피스고, swimming pool 갔다 왔고, 프로 샵 갔다 왔고, 레스토랑 여기.
응, 어. 피트니스, 델라벨리.
벨리 카페 바?
그러니까 식당은 여기가 다 할 수 있겠다.
갑자기
음.
오빠 여기 빵집이야, 빵집.
지금 빵 먹으면 안 돼. 불 켜져 있는데?
여기 상점. 언니 여기 상점. 내가 문 열어봤어.
빵집. 진짜 끝내준다.
좀 놀만한 것 같아요.
어, 한 번 좀. 와, 진짜 돈이 최고다.
돈을 벌어야 하는 것 같아요. 저기 놀이터도 있네, 애들.
근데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 여기.
가격대가 있고 하니까.
어,
그러니까 다 좀 어떻게 보면 유럽 사람들이나 돈 많은 사람들이.
태국에서도 좀 부자들만 오는 데고.
한국 사람들도 가성비가 안 맞잖아요, 사실은 태국 올 때.
아니, 한국 사람 태국 오는 거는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해서 많이 좀 생각하는데 여기는 그 개념이 아니네.
음, 음, 그 개념이 아니니까.
어, 여기 또 자전거 빌리는 데도 있네.
음. 형, 근데 거꾸로 생각하면 한국에서 이런 데 가려면 돈 수억 깨지는데 그거보단 싸잖아.
그치, 그치. 이 정도 레벨 맞추면 수백만 원 깨질 텐데.
어. 저희 그때 형네 태국 간다는 때 우리 거기 영준 호텔 갔잖아요.
어, 그치.
호텔 하룻밤에 거기 80만 원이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거랑 이거랑 하면 비교가 맞는 거지.
그런 그러니까
근데 이, 어? 선희 씨는 맥주 왜 없지? 네.
이어 하나. 잔, 여기는 있는데.
아, 아까 처음에 컵이라고 하고 이건 보틀이라고 하고 보틀 두 개, 컵은 두 개라는 얘기 안 했는데?
그냥 소통이 잘 안 될 뿐이에요.
자, 야, 우리 자 건배하자. 자, 즐거운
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직 적응을 못하고 있어.
이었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요.
<laughs> 행복해.
예. Good night.
아, 집에 가고.
맛있네.
맥주 더 마시는.
오히려 강남 같은 곳인가?
더 좋지 않을까?
조금 더 좋은 건가?
여기에서는?
그죠? 거기는 집 가면
굉장히 편안해 보인다. 사람이.
똑같이 누리는 건 똑같은 삶을 사는 거 아니야, 거기는
여유롭게 놀러 온 사람들이니까 어차피.
진짜 진짜 여행이란 걸 하는 사람들 같아 보인다.
일단은. 집을 팔아서 부자가 된 건 아니잖아.
아주.
그냥 살고 있을 뿐이지.
그렇겠지.
부럽네. 저 나이 먹고 저렇게.
그냥 건물은 좋은 빨이지.
알아요, 알아요.
건물은 좋아.
당연하지.
진짜 좋은.
와, 시원해.
추억이 따로 없네, 진짜.
뭐, 술 많이 드셨으니까. 형, 제가 가가지고
진짜 늦가을이야.
그냥 너무 아쉽다.
전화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왠지 너무 아쉽다.
저희도 한번 같이 동국이하고 완전 식사 한번
깜깜해진 것도 아쉽고.
우리 내일 만나.
해요.
너무 아쉽다. 그래도 아쉬워야지 여행이지.
형 인생에 그거 땡깔 하라고.
너무 나왔다.
근데 바로 허인회를 갔으면 아, 불만이 쌓였을 거 아니야.
저?
저길 가야 봐야 이제 비교가 또 되는 거고.
아, 알아요. 형 많이, 많이 술 마신 것 같은데, 조심하시고, 제가 한국 가서 연락드릴게요.
그럴 수도 있지.
아니지, 그 내일 한번 라운딩 한번 해봐야지 또.
네.
여기?
<laughs> 그거는 쓸데없는 말이야?
응, 아니.
<laughs> 영흥도?
그게 또 중요하지. 야, 근데 사람이 많아. 아,
알겠습니다, 형님.
어, 열었어.
가운데만 준 건가?
Thank you.
지금 우리 방,
예.
가운데만? 우리가 맨 꼭대기 아니야, 5층?
예, 제가 한국 가가지고 전화
어, 맞아요.
근데 밑에 여기, 우리 밑에
드릴게요.
아, 그러네. 어, 다 불 켜져 있는 거야.
라인으로는 다 들어왔잖아.
네.
맞아, 맞아.
그냥 켜놓는 거 아니야, 혹시?
아니야. 사람 있는 방만 켜 있는 거지.
진짜요?
아닌가?
미쳤냐?
여기는 방이 큰 방인가? 아까 여기 내 꽂아놓은 있었는데?
아니, 비싼 방 이렇게 남았으면 그걸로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그러게.
아니, 전망이 좋은 방으로 줬을걸, 이런 게 다? 여기는 큰 방일 테고.
아니, 그게 아니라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해줄 수도 있잖아.
그래.
어차피 남은 거.
호텔 해주든가.
아니. <laughs> 무조건 해줘야. 꽉 찼을 때, 돈 내고 해주지.
아, 돈 내고 해주지. 돈 내야지 해주지. 그때 제주도에서 그랬잖아. 스위트룸으로 업그레이드 된지 나 뒤에 보고선 내가.